김성태가 너무 맛있어갖고 소금 난 거 모르냐.
와.
음, 정말.
대박.
응.
아, 왜 안 돼? 너 여기만 놔. 와, 이런, 이런 물김치 이런 거.
응.
맛있지만 않네.
엄마 없으면 못 먹는 거.
음. 음. 와. 그래서 아까 밥을 반 공기밖에 안 먹었잖아.
응. 맞아, 맞아.
음. 그래서 그래. 속이 쓰려.
아, 맞아, 맞아.
생각보다 많이 안 먹었다.
응. 등치는 한 공기씩, 두 공기씩 먹을 것 같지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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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술 먹으려고 작정하고 왔구나. 응. 안 죽어.
와.
맛있어?
맛있지.
음, 맛있네.
<laughs>
<laughs> 두부요.
두부, 두부 양념.
다 맛있어, 음식은.
음, 맛있다.
그러니까요. 잘 왔네.
이따가 이거 먹고 회 먹어.
네.
음,
쌈장 완전 마약 쌈장 먹어. 왜?
마약 쌈장.
애기들한테 마약 쌈장이 주세요 그래.
이모 재밌어. 너 김밥 한 줄 사러 가니까 이모가 야 쪽팔리게 무슨 한 자리 한 줄이냐 두, 두 줄 사오라 그래 두 줄.
맛있네.
음, 아이고.
정신 차려 탈 튀니까.
음, 음, 홍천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.
응. 엄청 같은데 왜 이런 데 없을까?
그니까.